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칠 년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한 해였습니다. 이제 새생명 비전교회 팔 년차 되는 해로서 이디오피아 교회에서 이십구 일 드리는 송구영신 예배 드리는 마지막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한 시대의 마지막 해이죠. 새 역사를 바라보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You're broken down and tired of living life on the merry-go-round, and you can't find a fighter, but I see it in you, so we gon' walk it out.
길이 아니어도 좋다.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빵빵한 에어컨, 넉넉하고 쾌적한 실내 공간, 당신이 원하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갑니다.
Mountain, we gon' walk it out.
새생명 비전교회 버스.
Mountain.
이엠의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었죠. 무엇보다 양적으로 질적으로 많이 성장했습니다. 또한 이엠 담임 목사님으로서 담임 목사님으로 벤신 목사님을 모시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제이컵 특파원 나오십시오.
저희 이엠에서는 좋은 소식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돈, 좋은 소식은 저희 이엠이 spiritually 하고 physically 부흥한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로 감사한 사건은 저희 이엠에 벤신 목사님이 오셨는데 그것 때문에 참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교회를 처음 온 자매님이 있는데 인터뷰를 한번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예배 처음 왔는데 어떠셨죠?
Uh, it was good. Very welcoming. Everybody was very welcoming, and it's good to see uh, all my friends together.
오케이. 다음 주도 보겠습니다. <laughs>
이어서 가정학생사역단에는 멋진 목회팀이, 어, 세팅되는, 아, 멋진 목회팀이 형성되는 좋은 일이 있었죠. 김민석 특파원 나오십시오. 김민석 특파원,
아, 아. 이거 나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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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김민석 특파원.
네, 저는 지금 가정학생 사역단 목회자 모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가정학생 사역단 목회팀의 단합을 위하여 로스앤젤레스 뒷산에서 등산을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년 한 해 가정학생 사역단에 좋은 목회자들이 대거 합류하였다고 합니다. 어린이 사역팀의 한미희, 김애나, 채폴 전도사님이, 중등부에는 김시현 전도사님이 새롭게 합류하였습니다. 또한 가정학생 사역단 행정 인턴으로 홍이삭 전도사님이 새롭게 합류하여 뒤에서 이들을 서포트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새롭게 구성된 가정학생 사역단 목회팀은 열정과 헌신으로 교회를 섬기며 특별히 하나같이 다들 힘이 좋고 덩치들이 커서 앞으로 교회에 큰 힘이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가정학생 사역단 목회자 모임 현장의 김민석 특파원이었습니다.
올해는 해외 단기 선교가 확장되었고 멕시코 단기 선교가 아주 활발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임영 목사님 얼굴에 웃음꽃이 만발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에 임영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목사님 어떠셨어요?
안녕하세요. 아주 좋았습니다. 특별히 어, 그 멕시코에 있는 어린 영혼들한테 복음을 전했는데 우리 온 그 성도님들이 좋아했고요. 특별히 가정학생 사역단 학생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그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임형 목사님의 어, 웃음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어, 새가족 사역단과 봉사사역단 경조부를 담당하고 계시는 임택수 목사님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 아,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목사님 좀 임꺽정하고 좀 비슷하게 생기셨네요.
네, 종씨입니다.
아, 종씨신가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별걸 다 하시네요.
네, 많이 알아요.
네.
네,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올해 새가족들이, 아, 새가족분들이 삼백오십여 명 등록하셨습니다. 아이들 포함해서 삼백오십여 명 등록했고요. 어, 연 삼 차에 걸쳐서 이제 새생명반을 음. 진행을 했습니다. 어, 새가족분들의 열정적인 강의 청취, 그리고 또, 어, 스태프들의 헌신적인 섬김, 그리고, 어, 강사 목사님들의, 어, 힘있는 강의를 통해서 삼박자가 잘 갖추어진, 어, 새생명반 강의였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장년교육 사역단 담당하시는 윤은희 특파원과 예배음악 중보 사역을 담당하시는 장원욱 특파원께서는 취재하러 갔다가 아직 못 돌아왔습니다.
네, 지금 저는 장년교육사역단 윤 목사님을 찾으러 장년교육사역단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장년교육사역단은 풍성한 열매를 거둔 해였습니다.
새생명 아카데미, 비전스쿨, 마더와이즈, 성막 세미나, 독서 지도사, 일대일 제자 양육, 큐피반 등 여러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진행되었는데요. 이로써 우리 교회가 평생 학습하는 교회로서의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큰 일조를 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윤원희 목사님을 대신하여 특파원 종유석이었습니다.
다음 음악 예배 중보사역에 있어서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부활절 칸타타와 크리스마스 찬양 예배는 참으로 압권이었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 사역은 이백 명가량의 중보용사들이 연중 계속해서 중보했으며 심야 기도를 매달 했는데 수십 명의 기도용사들이 새벽까지 열심히 울부짖어 기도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스물네 살 예수를 처음 만났다. 스물일곱 성경을 통독했다. 스물아홉 성령을 체험했다. 서른 그리고 서른일곱 예수의 향기가 묻어나는 나이. 진한 리얼 예수 향기, 예수프레소, 씨디에스.
네, 이번에는 우리 교회의 자랑 젊은이 사역단으로 가겠습니다. 한정민 특파원 나와주십시오.
저는 지금 청년부 씨디에스 훈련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각이 토요일 오전 아홉 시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보통 이 시간이면 한 주간 동안에 힘들었던 모든 일과를 접고 쉬거나 낮잠을 자는 시간일 수 있는데, 지금 청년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씨디에스라는 훈련, 제자훈련 과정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 열기가 얼마나 뜨거운지 날아가던 새 한 마리가 통닭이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NLVC 한정민이었습니다.
네, 한정민 특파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셀교회 사역단입니다. 오은철 특파원 저입니다. 네, 셀교회 사역단에서는 예전처럼 두 번에 걸친 해피나잇이 있었습니다. 성황리에 치러졌고 많은 분들 초청해서 복음을 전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달 목자 모임을 하게 되었는데, 목자 교육을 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이 목자들이 참석하셨고 우리 교회가 점차 작은 교회로서의 셀교회가 정착되어 가고 있는 한 해였습니다.
올해 저희 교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성전 건축의 큰 진보입니다. 유월 이십사일 상량식을 역사적으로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대들보가 올라갔고 그 이후에 성전 건축이 급속하게 진행되어서 이제 내년 오월이면 완공될 예정이고 칠월쯤에는 새로운 성전으로 입당할 수 있을 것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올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바라, 바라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 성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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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아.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clears throat> 음, 음. 나와요?
김민석 특파원이었습니다.
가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그 성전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아, 너무 너무 웃겨. 아, 웃지 마, 웃지 마. 자, ready and action. 손 들면서.
네, 저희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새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새 생명을 구원하는 비전을 가지고 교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까운 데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 열방을 향해 나가서 한 생명 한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